책상 위의 연필, 가방 속 교과서, 주머니 속 휴대폰 다 주인이 있죠. 그렇다면 이 세상과 우리 자신은 누구의 것일까요? 성경은 말합니다. 세상 모든 것의 시작에는 하나님이 계셨다고요. 하나님은 세상의 진짜 주인이십니다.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실까? 의문이 들죠. 그 확실한 증거, 바로 예수님이에요. 예수님은 기적과 부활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시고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셨고 죽음마저 이기셨습니다. 오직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이었죠. 그런데 사람들은 종종 욕심, 돈, 인기 같은 것을 삶의 주인으로 삼습니다. 이게 바로 우상숭배예요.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. 내 마음대로 살 것인가? 아니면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을 따라갈 것인가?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만이 우상에서 벗어나 진짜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친구들, 하나님은 세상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주인이십니다. 그분과 함께할 때 여러분의 삶은 가장 아름답게 빛날 거예요.